손흥민, 황의조급 에이스라면 작은 어금니는 정말로 벤치를 지키고 있는 얼굴이 작다면 차라리 이런 후보 선수들 4명은 방출을 하는 것이, 비발치 교정을 자꾸 하게 되면은 점점점 얼굴은 더 길어지고 무턱도 심해집니다. 우리가 이제 주로 부정교합, 교정치료의 대상인 부정교합은 돌출입이다 또는 치아가 삐뚤하다, 덧니다, 전부 다 이제 빈 공간을 필요로 하는 치료입니다. 그래서 이제 교정 진단이라는 것이 이런 빈 공간, 삐뚤한 치아나 돌출입을 해결하기 위한 빈 공간을 어떻게 마련하느냐의 문제인데, 이제 주로 작은 어금니를 뽑아서 빈 공간을 마련하는 것을 발치교정, 또는 사랑니를 뽑고 미니 스크류를 이용해서 어금니를 뒤로 밀어가지고 빈 공간을 마련하는 것을 비발치 교정이라고 합니다. 악궁 확장이나 치간 삭제는 언제나 가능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주로 어금니 후방 이동이 비발치 교정을 가능하게 하는 주된 메커니즘이 되겠습니다. 덧니나 돌출입이 있는데 저희 아이 이 안 뽑고는 교정이 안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보호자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본인이 직접 교정하는 경우에도 비발치를 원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환자분들의 요구도를 해드리고 싶습니다만은 환자분의 얼굴형이나 턱뼈 공간이 도저히 비발치가 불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얼굴 크기가 작은 분들인데요. 자꾸 이제 세대가 걸쳐갈수록 얼굴 크기는 작아지죠. 작아지는데 얼굴 크기가 작은 분들은 얼굴 뼈도 작고 위아래 턱뼈도 작습니다. 결국은 치아가 배열될 수 있는 턱뼈 공간이 좁다는 의미죠. 이런 분들은 보면은 대부분 이제 턱뼈 공간이 작은 분들은 앞뒤 턱뼈 길이도 짧습니다. 짧기 때문에 사랑니도 제대로 나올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억지로 사랑니 수술 발치를 하고 미니 스크류를 심어서 어금니를 뒤로 민다 하더라도 얼마 뒤로 밀 수도 없습니다. 없을 뿐더러 이제 어금니 후방 이동을 해서 최종적으로 이동한 최후방 큰 어금니의 뒤에 남아있는 잔존에 있는 잇몸뼈의 폭이 너무 좁아버리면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냐? 바로 잇몸에 염증이 생겼을 때 염증 때문에 잇몸뼈는 주저앉으려는 경향을 가지게 됩니다. 이때 남아있는 뼈의 폭이 넓을수록 잇몸 염증에 의해서 잇몸뼈가 주저앉는 데 대한 저항성, 그 이제 벽이 높아지는 것이고, 남아있는 뼈의 폭이 줄어들수록 조그만 염증이 생기면 쉽게 잇몸뼈는 주저앉게 됩니다. 바로 치조골 흡수에 대한 저항성이 떨어진다는 것이죠. 나이가 들어서 풍치에 매우 취약해질 수 있다는 뜻이고요.
아프냐?
네.
나도 아프다. 얼굴이 크고 턱뼈 공간이 충분한 분들은 이렇게 맨 뒤 어금니에도 보면 공간이 넓어요. 사랑니도 잘 나오겠죠. 쉽게 뽑고 쉽게 밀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이제 비발치 교정을 해도 되겠지만 좁은 분들은 조심해야 됩니다. 통상적으로 상악이 어금니 후방 이동 뒤에 나이가 들어서 나중에 풍치에 취약할 수 있다는 미래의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다면 하악 같은 경우는 즉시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파노라마 사진에 나오지만 아래에 깔려있는 검정색 라인이 치조골 라인, 잇몸뼈 라인이고요. 위에 빨간색 라인이 바로 잇몸뼈를 덮고 있는 잇몸 살의 라인입니다. 그래서 좁은 턱뼈 공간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조금만 뒤로 밀게 되면, 어금니를 뒤로 밀게 되면 바로 맨 뒤 어금니는 잇몸 속으로 파묻히게 됩니다. 이게 매우 안 좋아요. 저는 이제 되도록이면 너무 얼굴이 작은 분들은 덧니 교정이나 돌출입 교정할 때 비발치 교정을 고집하는 것은 치의학적으로 상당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치아를 안 뽑는 데 대해서 집착하지 마시라. 너무 여기에 탐욕을 부리지 마시라. 교정과 의사든 환자든 이런 새로운 철학을 제시하고요. 우리가 치아라는 것도 각자가 가지고 있는 값어치가 다릅니다. 치아의 가치가 다르다는 거죠. 일단 송곳니부터 송곳니까지 앞니 6개는 앞에서 보여줘야 될 대상이에요. 그래서 이게 가지런히 배열됐을 때 되게 심미적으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발치를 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또 실제로 앞니는 음식물을 끊는 작도 역할을 합니다. 앞니가 있어야 음식물을 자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잘려진 음식물 조각은 뒤로 가서 큰 어금니 두 개가 맷돌처럼 갈아가지고 가루를 만들어서 삼키는 것이 소화의 과정입니다. 그 사이에서 작은 어금니 하나는 하는 역할이 거의 없습니다. 1% 미만이고요. 제가 누누이 강조를 드렸지만 위턱하고 아래턱이 이루고 있는 이 각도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정 전에 이미 아래턱이 후하방으로 회전해서 긴 얼굴과 무턱을 가지고 있는 얼굴형이라면은 발치 교정을 추천드리고요. 비발치 교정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제 손가락이 어금니예요. 뒤로 밀면 통나무에 막힌 쐐기처럼 점점 위아래 턱을 벌리게 되기 때문에 아래턱은 후하방으로 회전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기존에 무턱과 긴 얼굴형을 가지고 있는 골격은 더 망가지게 됩니다. 비발치 교정의 결과로. 그래서 발치 교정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흔히 내과에 가서 이제 약을 처방받더라도 내 체질에 맞는 약이 어떤 약인지 내과 의사의 진단을 받아보고 약을 결정하지 않습니까? 과연 발치 교정이 내 얼굴형에 맞는 것인지 비발치 교정이 내 얼굴형에 맞는 것인지는 교정과 전문의의 판단과 진단을 믿고 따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이만 하겠습니다.
I love the thoughts you keep. Open up your Heart to me. Let me in, let me in. I love your little eyes. I love to watch you sleep. Open up your heart to me. Let me in, let me in.